안녕하세요. 5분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삼익파크 아파트를 다녀왔습니다. 40년이 넘은 아파트이고 재건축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하철 5호선 굽은다리역에서 단지 정문까지 도보 4분, 5호선 명일역에서 도보 10분, 개통 예정인 9호선 한영고역에서 도보 12분, 역시 개통 예정인 9호선 길동생태공원역에서 도보 13분 위치입니다. 잠실역까지 지하철로 13분 걸리지만 한 번 환승해야 합니다. 강남역까지는 약 36분, 두 번의 환승을 해야 합니다. 서울 상위 21% 서울신명초등학교 약 300m 거리에 있습니다. 강동구에서 학업 성취도가 가장 높은 명일중학교, 특목고 진학률은 4위입니다. 강동구에서 학업 성취도 1위인 한영외고, 대학교 진학률도 1위입니다. 명일중학교는 삼익파크에서 약 1.4km, 도보 약 20분 거리입니다. 한영외국어고등학교는 약 1km, 도보 15분 거리입니다. 상권은 단지 주변으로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난 7월에는 31평이 13억 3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31평 기준 현재 남아있는 매물들은 모두 14억 이상, 새로운 신고가가 나타날지 지켜봐야겠습니다.